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용준님 트위치에 렉이 좀 많이 걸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어서 오세요. 거기 약간 고사양 하시는 분들이나 외국 서버에 계신 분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유튜브가 좀 더 렉이 덜 걸리실 거예요. 아, 전판은 시작하자마자 둠피
자스가 이겨서 좋겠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또 해야 돼.
5, 4,
자, 파이팅 가봅시다 여러분들.
예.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이팅 파이팅.
제가 곁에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점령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아, 씨. 정크 씨. 정크 딱콩에.
와, 뭐야. 아, 씨발.
말끔히 나았어요.
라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라인 말고 다른 거 할 수 있으면 다른 거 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도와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당하고
설마
치유의 물결, 가동. 모두 함께 싸웁시다. 도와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무도 못 죽여! 가자! 석양, 석양, 어? <laughs> 석양, 석양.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네요.
요, 심해루? 여기 심해왕 있는데, 어? <laughs> 진짜야? 오, 여기 심해 좋아하시는 분 계시는데, 대방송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조왕님이라고.
시스템 정상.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씨발.
너무 다 따로 다녀가지고.
제가 돌봐드리죠.
오, 왼쪽에. 오, 오른쪽에. 오른쪽에 애들 다 온다. 오른쪽에 디바님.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오른쪽.
이런 건 껌이지. 적 발견. 어디가 아프세요?
디바님 케어줘. 야, 다 보네. 디바님 빼, 그냥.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리네요.
맥크리 케어줘.
모두 함께 싸웁시다.
와, 씨발. 더, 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사람이 없어, 사람이. 정크궁 온다, 정크궁.
1라운드 패배.
아, 이거 왜 이러냐. 메르시를 해도.
점수 0대 1.
메르시가 브리핑하면 뭔가 멋져 보여. 아, 진짜? 아, 이럴 때 좀 뭔가 멋있게 해야 되는데. 아, 다음 판 잡으면 돼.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따로 다니는 것 같긴 한데. 파라 있고, 리퍼 뒤돌고, 파라 따로 있고.
그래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디바랑 그냥 앞에서 힘싸움하고 리퍼랑 파라가 프리 딜 하면 되니까. 너무 딜하러 들어가지 마세요. 여기 파라랑 리퍼가 있으니까.
리퍼가 계속 돌아줘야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힘싸움만 하고 있으면 돼. 그러면 나머지는 리퍼랑 파라가 다 알아서.
계속 돌아줘야 된다고요.
치유의 물결,
돌아 이 새끼야.
계속 돌아야 된다고. 아, 욕하지 말고. 왜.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왔어. 힘싸움 하면 돼. 우선 뒤돌면 뒤돌.
연결을 유지합니다.
자, 자리야 힘싸움 되고. 디바스님 뒤로, 뒤로 빼요. 디바님 뒤로 와. 너무 앞에 간다. 디바님 짝짝 피해 안 돼. 케어해줄게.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나가 힐 겁나 잘해주고. 어? 와, 왼쪽에 정크.
아, 뭐 하는 거야. 거점, 거점, 거점.
2명 동시
말끔히 나았어요.
아, 그래. 정크 때문에 이렇게 되네, 또 게임이. 뒤로, 어우, 거기, 케어, 씨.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머해주세요.
뒤에 리퍼, 뒤에 맥크리. 리퍼님 뒤에 맥크리. 싸워, 싸워. 리퍼님 싸워. 그렇지. 정크 저거 뭐냐? 와, 저 괴물 저거.
절 믿으세요.
파라님 정크 위주로 봐주세요.
당신의 여신이에요.
정크 위주로. 정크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
치유의 물결, 가동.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정크 궁 와요.
승리를 향하여. 지원이 필요합니다.
자리야 궁 썼다. 자리야 궁 썼다. 우리 그 앞에 누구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와요. 정크.
영웅은
아, 저걸 살렸네 메르시. 아, 이거 왜 이렇게 게임이 안 풀리냐. 아, 나 정크하고 싶네. 아, 정크하고 싶은 정크의 피가 끓어오른다. 힐러 워치 해야 되는데 이제. 정크 해야 될 것 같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한 번 돌리다가 끝나는 것 때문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 위로 올라가나? 옆으로 빠더니 궁이 어떻게 거기 툭 떨어지냐? 와, 어이가 없다 진짜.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 파라도 다 현지인이야 일단. 거기 파라님 혼자 있어요. 조심해 사려요 일단. 디바님 천천히 가요. 디바님 빼봐. 디바님 빼봐. 자리야랑 같이 가자. 리퍼 오고.
지원이 필요해요.
거기 힐 안 돼. 파라님 거기 힐 안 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정크 궁 와요. 디바님 뒤로 와. 거기 힐 안 된다고. 디바님 혼자 싸운다. 같이 가야 힐 안 돼. 뭘 해야 되냐 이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이거 뭐 아무것도 못 해보고 두 판 다 이렇게 지네. 너무 따로국밥인데?
최고의 플레이.
와, 씨. 야, 메르시를 해도 위험하다, 야.
석양이 진다.
가속도 배웠는데. 아, 이거 내가 그러니까 메르시를 해줄 필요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와, 진짜. 그러니까 실전에서는 쓰잘데기가 없어요. 아, 그래도 알고 있는 거랑 틀리지. 아, 야, 이렇게 두 판은 솔직히 이건 어떻게 안 되지 않아? 큰일 났다. 우리 두왕님 못지않게 시메트라 하세요라고 하는 데가 있다.